자, 최고의 인기 코너. 예. 아직도 제목이 방송 코너만 진행하고 나면 달, 어, 새로운 제목들이 문자로 오는데, 어, 최근에 제가 밀고 있는 건 노르가즘입니다. <laughs> 노회찬 정의당 원내대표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방송하기 전과 후가 달라진 점이 있습니까, 혹시? 원래 인기가 높긴 했습니다만, 노 대표님이. 후에 좀 달라진 점이 없나요?
아, 예, 제가 뭐, 저기, 뉴스공장 직원인 줄 알고 있더라고요.
자, <clears throat> 어, 일주일간의 여러 가지 이제 현안들, <clears throat> 사건, 사고들을 노회찬의 시선으로 재정리하는 시간인데, 자, 어떤 것부터 해볼까요? 어, 최근에, 일단 추경. 이제 벌써 뭐, 어, 우리나라 워낙 다이나믹해가지고, 추경 가지고 한 하루 이틀 막 떠들더니 다 잊혔어요.
<laughs> 그렇죠.
다 잊혀져가지고.
예.
<laughs> 다 잊혔는데, 어쨌든 일주일 내에 일어난 일이니까요. 추경이 통과가 됐는데, 지난 금요일 날 합의를 했다가 토요일 날 아침에 자유한국당이 집단 퇴장을 해가지고 정족수 부족한 사태 벌어져서 이제 뭐 민주당이 잘못했다, 안 이랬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나왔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원래 이 계획은, 원래 그 야당들의 그 여야가 합의한, 자유한국당을 뺀 나머지 당이 합의한 그 내용에 의하면은, 저도 이제 우원식 의원하고 이제 통화로다가 서로 이제 그 당시 그 공유했던 게 뭔가 하면 새벽 한 시에 이십, 이십삼 일이죠.
예. 예.
그러니까 이십일, 이십일이 토요일인데, 이십일 일 금요일 날 이제 처리가 쉽지 않다.
네네.
그래서 이십이일 토요일 날 새벽 한 시에 예결특위를 열고 새벽 두 시에 그 본회의를 열어서 추경을 통과시키자 해가 합의를 했어요.
예. 예. 새벽에 전격 통과시키자.
예, 예. 이 합의에 대해서 자유한국당에서 들고 나온 거지.
예.
들고 나와가지고 왜 우리, 어,
자유한국당, 우리, 만약에 그게 됐으면은 자유한국당이 왕따 되는 모양새 플러스 추경에 끝까지 반대한 모양새 이렇게 됐겠죠?
예, 되니까 그러면 우리도 참여하겠다.
예.
참여해서 반대 표결할 테니까.
예.
근데 이제 그 새벽에 하기는 어렵고 자기들 연락도 해야 되니까 아침에 하자.
예.
아침 아홉 시 반에 하게 하면은 자기도 하겠다 해가지고 그 자유한국당에서 뭐 국회의장 앞에서 약속을 했어요.
예. 예.
그래서 사실 연기된 겁니다.
원래 하려고 했는데.
예, 그러니까 아홉 시 반에 나타났어요.
예.
그래 되니까 이제 민주당 의원 중에 일부는 아, 자유한국당이 오면은 정족수는 되는 거고 정족수만 되면은 그 사람들 다 반대 표결하더라도 통과는 되는 거니까 그동안에 이제 불가피하게 이제 미뤄뒀던 그런 이제 외국 출장이나 이런 것들 더 미루기 힘든 사람들은 이제 그렇게 알고 나갔어요.
예. 정족수는 문제가, 예. 예. 간 거죠. 예.
사실 그, 그러면서 어, 다른 그 뭐 두 개의 야당의 때 이 원내대표들도 그래서 불사, 불참했거든요.
<laughs> 예.
뭐 근데 그런 상황이 있었어요.
이, 아, 이제 사십오 일간 이끌던, 끌어왔던 게 이제 끝났구나 생각하고, 이제, 예.
예, 예. 근데 자유한국당이 아홉 시 반 좀 지나서 열 시 가까이 되니까 들어왔어요.
예.
들어오더니 표결하려고 하니까 싹 다 나가버리는데 <laughs> 자기들이 나가버리면은 표결할 수 있는 정족수, 의사 정족수도 안 될 수 있다는 걸 알고 나간 거예요.
예. 예. 음.
나가가지고 또 그럼 집에 갔느냐? 집에 안 가고 또 근처에서, 어, 근처에서 이렇게 모니터를 통해 가지고, 어, 예, 보고 있는 거야.
잠복하면서, 예. 상황.
지금 어떻게 되는가.
음.
우리가 나온 상태에서 아마 계속 진행됐으면 또 들어왔을지도 몰라요.
음.
근데 이제 진행이 안 되니까 이제 쌤통이다 이러면서 이제 계속해서 개기고 있었지. 예.
쌤통이다. 저런 것도 알고 있었을 것 같아요. 아, 우리가 이렇게 들어가면 이제 통과가 된다고 생각하고 말씀하신 대로 급한 일정인 사람들은 자리가 빠질 것이다.
예.
자리가 빠져 정족수가 안 되면은 그 책임은 또 여당이 가져갈 것이다.
그렇죠. 당연히 아무래도 책임 추궁은 여당을 향하게 돼 있죠.
예. 그러니까 그 자유한국당의 나름의 전략이죠. 자, 자기들 입장에서는. 우리 처음에 못, 예.
근데 이런 걸, 이런 건 전략이라고 안 합니다. 이거는. 이런 건, 이런 용어는, 이런 데 쓰는 용어는 잔머리라 그러죠. 예. 잔머리는 굴리는 거고, 전략은 수립하는 거고, 이 차원이 다른 거죠. 이런 걸 전략이라 그러면은 뭐 전략에 대한 모욕이죠. 그거는.
그리고 자유한국당 입장에서는 전략이라고 부를 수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laughs> 알겠습니다. 중립적인 입장에서는 잔머리라고 하죠. 그걸 써서 나름 성, 기술이 들어간 거죠. 나름 성공한 거 아닙니까, 이게 그러니까. 그 통과시키면서도 그게 이제 통과시킨 공을 네.
성공은 했지만은 전과가 늘었죠.
전과가 되죠. <laughs>
이제 요주의 대상이 된 거죠. <clears throat> 약속을 해도 이제 끝까지 믿을 수는 없는.
이제 믿을 수 없는 거죠. 사십오 일간 티격태격 하다가 그 국회의장 앞에서 자, 그럼 내일 아침에 합시다. 왜냐하면은 나머지 그 야, 그 나머지 야당과 통과시키기로 합의한 직후에 달려온 거거든요. 우리 빼고 하면 안 된다고.
네.
그러면은 아마도 언론을 통해서 자유한국당이 몰매를 맞았을 수도 있어요.
그냥 강행했으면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거기서 그럴 수는 없으니까 들어와서 우리도 같이 하겠다고 한 다음에 안심시켜 놓은 다음에 싹 빠져버린. 예.
근데 사실은 저는 강행했어야 된다고 봅니다.
예.
강행하지 않았던 것은 일종의 측은지심.
예.
어, 쟤들 그래도 완전히, 어, 버릴 수는 없, 인간 되겠다고 하는데 기회는 줘야 되지 않겠는가 뭐 이런 거죠.
이제 달려와서 하자고 하는데. 예.
저는 그 측은지심은 그렇게 이런 경우에는, 어, 이제 좀 재고해봐야 된다고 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다가 당한 거죠, 지금.
예.
사실은, 어, 우원식 원내대표가 그래서 다시는 믿으면 안 되겠다고 말한 것도 이해가 가요. 예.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안 이랬다고, 예, 라고 하는 비판도 이해가 가고, 여간 전후 사정은 그렇, 그렇다고 합니다.
예.
전후 사정은. 전략이 아니었다. <laughs> 자, 어, 그리고 최근에 또 가장 큰 뉴스는 캐비넷에서, 어, 나왔던 문서도 있지만, 원세, 그 두 개 다 여쭤보겠습니다. 원세훈 전 국정원장 재판에서 그 과거에 회의록이 제출됐는데 다 지우고, 어, 예, 됐던, 지우고 제출됐던 게 이제 복원됐단 말이죠.
예, 복원됐죠.
근데 거기 내용을 보면 굉장한 내용이 많습니다. 뭐 언론을 지업해라. 그 언론 지업해라고 뭐 국정원이 있는 거라든지 아니면, 어, 총선 후보 등록 시작되면 현장에서 교통정리를 해줘라. 그리고 뭐 후보 검증, 그 후보를 사실상 국정원이 세운다. 자유한국당, 지금의 자유한국당이고 당시면은, 어, 한나라당이겠네요. 한나라당의 지자체 혹은 총선 후보를 사실상 국정원이 세운다라는 식으로 발언하거든요. 그리고, 그리고 교통정리도 해줘라. 교통정리가 뭘 의미하는지
이게 정말 이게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게 이제 뭐 법률적으로야 공직선거법 위반으로만 보이지만은 과거에 삼일오 부정선거가 바로 이런 거거든요.
굉장히 심각한 문제 아닙니까?
자유당 정권이 경찰을 이용해가지고 부정선거에 앞장섰던 겁니다.
맞습니다. 예.
예, 선거 내용 결과 다 조작이 되는 거죠. 사실 그런 일을 한 겁니다. 이거는 정권이 날아가는 문제예요. 이것 때문에 이승만 정권이 무너지지 않았습니까?
맞습니다. 예, 그 시절에도 그것 때문에 이승만 정권이 물러났는데 사일구가 그래서 일어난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그래서 이 사, 이것이 어, 어떻게 해서 이제 일이 진행됐고 그 결과가 어떻게 보고되었는지.
<clears throat>
왜냐하면 이걸 해놓고 국정원이 이걸 실제로 했다면 내가 볼 때 한, 한글로 지금 증거가 나오고 있는데 이 일을 한 국정원장이 이렇게 했습니다라고 보고를 안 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요. 지시했는데
무공을, 무공을 세운 장군이 왕에게 자기 무공을 감추는 일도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보고가, 보도를, 보고를 받았다고 저는 볼 수밖에 없고, 다만 그 구체적 근거를 갖다가 이제 구하기 위한, 찾기 위한 수사에 들어가야 된다고 봅니다.
대통령한테도 보고됐고 이게 정말 대단한 부정이거든요. 국정원장이 특정 정당, 특정 정당의 국정원의 자원을 활용해서 이제 특정 정당 후보를 사실상 우리가 정하는 것이고, 그리고 현장에서는 교통정리도 해라. 이, 이 얘기는 저는 이렇게 이해가 됐거든요. 예를 들어서 당시 여당 후보가 상대하는 야당 후보가 좀 세면 그쪽에 마타도어를 한다든가 정리를 좀 해주라는 거죠. 뭐 여당, 여당끼리 후보가 좀 많으면 좀 갈라, 뭐, 그, 낙점한 사람 외의 사람들은 털어내게 해주고 뭐 이런.
그러니까 국민이 뽑아야 되고 정당이 그 내부 후보자를 가려야 되는데 국정원이 <laughs> 나타나가지고 정리한다는 자체가 이렇게 되니까 레밍 의원 이런 게 생기는 겁니다. 예, 이상한 사람들이 생기는 거죠.
당정청이 아니라 당정청국이 따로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실제로 국정원은 지금도, 어, 이게 정확하게 그 진상들이 다 안 밝혀지고 있긴 한데, 그 당시 국정원은, 자유한국당의 내부 기관인 거죠. 이렇게 되면. 한 몸이었어요. 한 몸. 예.
진정한 협치를 갖다가 한 거죠.
<laughs> 한 몸이죠. 예.
그러니까 국정원과 청와대가 정국을 주도하고 밖으로는 이제 그 간판은 이제 정당 이름을 걸었지만 실제 이런 여기서 했다고 봐야죠.
예. 그렇게 보여지는 문서들이 나오고 있고, 이제 티에프가 활동을 시작하면 더 많은 문서가 나오겠죠. 자, 그런 일이 또 있었고요. 어, 그리고 캐비넷 문건 중에 가장 최신 버전은 엠비 시절에 제이롯데 인허가 문제 관련 문서가 나, 등장했다.
예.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게 그 재밌는 것은 이 문건이 어디서 나왔냐는 거예요. 국가안보실에서 나왔습니다. 근데 하필이면 이 문건이 롯데 그 이 롯데월드 건물을 짓는데 왜 문건이 국가안보실에서 나왔느냐.
예. 예.
사실은 이 내용에 국방부가 관련이 돼 있거든요.
그렇죠. 예.
예, 원래 국방부가 그 롯데타워를 갖다가 세우는 걸 반대해 왔는데 그걸 엠비가, 엠비 대통령이 그걸 누르고 이제 이천구 년에 허가를 해준 겁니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누르는 과정에서 국방부기 때문에 청와대에 있는 기구인 국가안보실을 이용해서 구, 국방부를 눌렀을 가능성이 있는 거고, 그 조정 결과도 어, 성, <clears throat> 성남에 있는 서울공항 활주로를 갖다가 삼 도 각, 각도를 갖다가 삼 도 틀어가지고, 왜냐면 원래대로 놔두면은 비행기가 유사시에 그 롯데타워 때문에 제대로 이렇게 이착륙을 못하니까 발진하기도 어렵고 하니까 활주로를 갖다 트는 방향.
음. 서울공항. 틀어서. 예. 예. 그렇죠.
롯데월드로 옮겨야 되는 거죠, 사실은. 근데 활주로를 또 틀어가지고, 어, 이걸 어, 어거지로다가 이제, 어, 건물 준공을 갖다 허가를 갖다 한 건데, 그 과정에 청와대가 국가안보실을 통해 가지고 국방부를 누르고 조정했다라고 충분히 추정할 수 있는 그런 문건이 나왔는데, 문건 생산은 엠비 때 했는데, 이게 사실은 캐비넷은 박근혜 캐비넷이거든요.
그렇죠. 예. 음. 예. 예.
박근혜 청와대 캐비넷이라는 거죠. 엠비 때 이걸 제가 보기엔 치우고 갔는데, 다시 이걸 무슨 필요에 의해서인지 엠비 <clears throat> 청와대, 그 박근혜의 청와대에서 이 문건을 다시 재출력해낸 겁니다.
예. 아.
그래서 갖고 있다가 이번에 드러난 거예요.
아, 예리합니다.
예.
그렇게 생각 못 했는데, 어, 박근혜 정부 시절에 이 롯데 인허가 문제를 다시 재론할, 이미 인허, 허가가 됐고, 이 건물로 올라갔어요.
예. 네.
올라갔는데, 박근혜 정부 시절에 롯데를 상대로 해서 뭔가, 어, 뭐랄까요. 딜을 하거나 혹은 뭐 할 때 이런 문서가 필요했을지도 모른다. 이런 추정을 하시는 거죠.
예.
예리하게.
왜냐하면 롯데와 관련해서 청와대가 일을 많이 했어요.
<laughs> 일을 많이 했어요.
예. 그 면세점을 갖다가 처음에 줄 때 빼기도 했고요.
그렇죠. 예.
그 뺀 것도 하나의 이제 큰 사연이 있는 스토리가 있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집, 집어넣었어요.
예. 예.
그리고 그 사이에 신동빈을 갖다가 대통령이 직접 만났고요.
예.
또 대통령이 신동빈을 만난 날 최순실하고 통화를 삼백 통 이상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삼십 몇 분 동안, 삼십 몇 분 동안 열 몇 통의 그 통화를 했다는 거 아니에요.
삼십, 예, 삼십 통. 예. 예.
어.
삼십, 어, 몇 분 동안 열 몇 통 곱하기 해서 삼백 통이 머릿속에 들어가셨군요.
아, 예, 뭐, 그거.
<laughs> 삼십 곱하기 십.
<laughs>
<laughs> 어쨌든, 예, 그런, 그런 보도들이 계속 나오고 있죠.
예.
예.
그리고, 그리고 실제로 지금 보면은 그 당시 신영자 롯데 부회장, 그, 그 중요한 사람은 아닌데, 이 사람은 정운호 사건 때문에 점포 몇 개 이제 입점시키고 그걸로 인한 뇌물을 받는 것 때문에 그 뇌물이 또 롯데 비자금이 됐다는 이유로 자택 수색을 받았는데 그 수색에서 나온 메모에 안종범도 나오고 무슨 경제부총리도 나오고 다 나오잖아요.
예. 네네. 예. 네네네. 맞습니다.
어. 근데 이거, 이것도 지금 덮었거든요.
예.
수사 안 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박근혜 시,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 롯데와 벌인 여러 일들, 예, 주고받은 그 많은 일들이 이 문제와 무관하지 않다고는 봅니다.
예. 주고받은. 예. 음.
왜냐하면 일을 벌이더라도 직전까지 전 정권이 벌였던 일과 다 연결이 되어가지고,
전 정권과의 거래 관계를 파악해야 되니까요.
그렇죠.
예. 아주 합리적인 추정이라고 봅니다. 아, 이런 예리한 그 시각을 다른 데서는 접하지 못했습니다.
뉴스공장이니까요. <laughs>
<laughs> 매우 설득되는 이론입니다. 예. 그렇게 생각할 수 충분히 있겠습니다. 그 전 정권이 롯데하고는 어떻게 했나. 그리고 이번에는 롯데하고 주고받기 위해서 우린 또 뭘 어떻게 주고받을까. 이러는 데서 참고 자료로 필요했다. 아하. 그거 보자마자 이 사건을, 이 문서가 나왔다는 걸 보자마자 그렇게 생각하셨어요?
아니, 저는 일단은 문서가 어디서 발견했는지, 청와대 내에서도 어딘지가 좀 주목이 갔고, 국가안보실이라면은 수긍은 되는데, 왜 이미 건물이 그 이명박 정부 초기에 허가가 난 건데, 물론 논란은 컸지만 허가가 난 건데, 이 박근혜 정부의 그 캐비넷에서 나왔느냐, 나왔느냐는, 예.
예. 예. 말기에도 나왔느냐, 예, 지나고 나서 나왔느냐, 예.
그것이 계속 그 자리에 있었던 것 자체가 주는 의미가, 예, 예, 그런 거죠.
거의 구 년 후에 나온 거군요, 여전히. 구 년 동안 거기 있었던 게 아니라 국가안보실이라는 게 뭐 거대하지 않는데 다시 가져온 거다.
네.
아. 탐정입니다, 탐정. 예, 이건 탐정적 사고를 하는 분들 국내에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탐사 정치라고 하죠.
<laughs> 탐사정치. <laughs> 매우 일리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 소수 진보정당의 국회의원으로 살아가기 힘들죠.
<laughs> 아니, 뭐, 사-, 생존이야 뭐, 다르게도 가능합니다. <laughs>
자, 또 최근에 화제가 됐던, 어, 지면을 달궜던 것 중에 이언주 의원의 알바비 발언도 있었고요. 그리고 오뚜기가 갑자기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홍준표 대표와 이명박 전 대통령이 만난 것도 있고요. 한 세 개 중에, 네.
예, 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홍준표 대표가 이명박 대통령 만난 거는 뭐 당대표 취임했기 때문에 예우 차원에서 방문했다고도 볼 수 있고, 다만 두 분이 이제 좀 각별한 심정일 거예요.
네.
예, 한 분은 피의자고 한 분은 피고인이고, 그래서 이제 뭐 피의자가 피고인에게 나 지금 떨고 있니 뭐 이런 걸 <laughs> 물었지 않았을까 이게.
각별하십시오. 두 분이 사적으로 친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아마 그 홍준표 대표가 그 전에 대표를 했을 때가 이 이명박 대통령 때였죠.
예.
근데 두 분 다 아마 가장 좋은 시기를 함께 같은 시점에서 보냈던.
예, 예. 말기였고. 그리고 두 분 모두 이제 국회의원에서 떨어지고 나서 미국에 가서 골프 칠 때 형 동생 하는 사이로 만났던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그 뭐 이언주 의원은 이 발언이 그 사실 그냥 발언을 안 하면 참 좋겠는데 자꾸 발언을 해가지고
이게 이제 내용은 나도 월급을 떼인 적이 있는데, 어,
사장이 살아야 나도 산다는 생각에 고발하지 않았다 뭐 그런 거죠.
그것이 바로 공동체 의식이다.
근데 저는 이게 음. 쥐가 있죠, 쥐. 쥐가 나도 고양이에게 먹힌 적, 우리도 고양이에게 먹힌 적이 있지만 고양이가 살아야 쥐도 산다는 생각에 고발하지 않았다. 이게 공동체 의식이다. 그건 뭐 쥐하고 고양이는 동물 공동체다.
동물 공동체, <laughs> 생명 공동체, 포유류 공동체였습니까?
이게 제가 이제 이 발, 예.
<laughs>
저는 이 발언이 그 사실 의미가 있는 것이 좀 위험하다고 보는 것이 본인은 그냥 말이 좀 진위가 잘못 알려졌다 이렇게 해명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예.
근데 제가 이 발언 들을 때 섬뜩했던 건 뭔가 하면은 이게 바로 유신입니다. 이게 바로 전체주의예요.
음.
어. 이 강자가 공동체를 위해서 약자에게 양보한다. 이렇게 돼야 말이 되는 건데 약자한테 공동체를 위해서 약자가 강자한테 양보하라.
예. 음.
북한이 언제 쳐들어올지 모르니까 노동상권 유보하자.
예.
뭐 이런 얘기들 있잖아요.
예.
이렇게 크고 작게 우리에게 민족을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개인이 희생해야 된다라는 그런 어떤 법칙처럼 이렇게 관철되고 있는 거거든요.
음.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가정폭력 정도는 눈을 감아야지.
음.
우리 회사 기업 이미지를 위해서 직장 내 성폭력 그냥 묻어두고 가야지. 그런 거 가지고 무슨 경찰서 들락거리냐.
음.
너는 공동체 의식이 없는 거야.
음.
이게 조폭 문화가 딱 이런 거잖아요. 조직을 위해서 너는 엎드려 당해.
예.
어. 이게 이런 것들이 이게 나중에 가면 히틀러까지 가는 거죠. 이거는. 그래서 이게 우리는 쓰라린 경험을 갖고 있고 이것 때문에 수많은 사람이 감옥을 드나들었던 건데 이런 것이 마치 굉장히 자연스러운 어.
음. 음. 공동체 의식,
쥐들이여 고양이 생각도 해주자. 어.
공동체 의식에 대해서 잘못 이해한 것이기도 하거니와 사실은 우리 사회가 오랜 세월, 어, 그렇게 약자가 강자한테 양보하도록 하는, 어, 그런 발상들을 군사, 군사정권 시절부터 이렇게 심어왔죠. 머릿속에. 그래야 한다고.
그렇죠.
예.
예.
그 영향을 받은 것 같네요. 말씀을 듣고 보니까.
아, 이게 이런 게, 그 우리에게 곳곳에서 논리로, 이게 그 조직 문화의 논리, 집단의 논리에 이게 굉장히 위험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제목이 또 하나 새로 왔는데요. 아, 많이 왔어요. 많이 왔는데 그중에 하나 갑자기 저희 피디가 피를 받았는지 문자를 썼는데, 어, 노란도일이라고. <laughs> 코난도일에서 아마 네, 뜨았나 봅니다.
그리고 오뚜기 얘기 뭐 할 시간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거든요.
예, 오뚜기 얘기 한 삼 분 있습니다.
오뚜기가 얼마 전에 상속을 하면서, 창업주가 이제 별세하고 상속을 하면서 상속세 낸 게 천오백억이에요.
그렇죠. 예.
근데 상속세가 세율이 오십 퍼센트거든요.
절반을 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삼천억 재산을 갖다가 상속시키면서 그 절반을 갖다 세금으로 낸 겁니다.
절반을 떼버린 거예요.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사실.
어마어마한 거죠.
예.
근데 삼성그룹은 지금 재산이 백조예요.
예.
이재, 이재용 백조인데 이제까지 이 사람들이 상속세를 얼마 냈는가?
육, 십육억 맞습니다.
십육억 원 냈어요. 그러니까 삼십이억 원 재산 상속받은 사람의 상속세를 낸 거예요.
맞습니다.
굉장히 대비가 되는 거죠.
그, 그 원죄를 안고 사실은 지금, 어, 그 발단으로 시작해서 지금 그 철장에 있는 겁니다. 그때 아버지가 자식한테 승계할 때 상속세 제대로 안 내고 여러 가지 편법으로 복잡한 구조를 만들어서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온 거죠.
그렇죠.
예, 출, 첫 출발입니다. 아버지가 돈을 아끼려고 하다.
세금 안 내고 몸으로 떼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삼성 관련해서 뭐 국가 경쟁력이니 뭐 거창한 얘기하고 막 하는데 아니, 아니라는 거죠. 저 출발이 돈 안 내려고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 이상 아무것도 없거든요. 돈 안 내려고 하다 보니 막 여러 가지 복잡한 사정도 나오고.
국민연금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 경영권을 갖다가 제대로 제값을 내면서, 제값을 내면서 경영권을 인-, 저 확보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그러니까 굉장히 싸게 먹힌 거예요.
예.
한 삼천억, 사천억 이익을 얻기 위해 가지고 K스포츠 미르재단에게 뭐 백억, 백사십억 다 합해가지고 사백억 미만의 돈을 쓰고서 삼천억 이상의 그, 그러니까 역시 삼성이죠.
예. 그렇죠. 남는 장사죠. 예. 투자 대비 효과가 확실하고.
예.
네. 그래서 저는 더더욱이 그, 이게 이제 거래라고 였다, 거래라고 치면 지금 뭐, 어, 법원에 가 있으면, 어, 결론이 나가, 곧 나겠죠. 근데 거래였다고 치면 그렇게 기우는 거래를 했을까? 우리가 알고 있는 지금 말 지원받고 현금 뭐 백억대 나가고 다 합쳐서 몇백억 안 되는 이 정도를 받은 게 다였을까, 과연. 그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예.
우리가 모르는 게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게 더 좀 들여다봐야 될 게, 이번에 그 우병우 문건에서도 이제 청와대 문건에서도 나왔습니다만은 이건희 회장이 입원하자마자, 입원하자마자 경영권 승계를 갖다가 위한 작업에 삼성도 들어갔지만 삼성이 또 그렇게 움직일 줄 알고 또 저 고객이 이제 결국 찾아올 거다라고 내다보고 그 같은 시기에 청와대는 청와대로 준비를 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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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예. 예. <laughs> 저, 예. 그렇죠. 그게 이 문건인 거죠.
어, 예.
예. 삼성이, 어, 이 경영권 승계 국면에 왔는데 우리가 빼먹을 게 뭐가 있나 봐라. 이거 아닙니까?
음, 그렇죠.
예.
그럼 쟤들이 오면은 뭘 도와줄지, 그럼 뭘 도와줄지 알아봐라는 얘기는 뭔가 하면 도와주는 대가로 우리가 뭘 얻을지도 같이 알아봐라.
예. 당연히, 예.
하나는 최순실이 알아보고 하나는 청와대 민정수석실에서 알아보고 뭐 그런 거죠.
그래서 저는 과연 이게 다였을까. 그, 그런 의구심이 굉장히 듭니다.
굉장히 많겠죠. 지금 어쩌면 드러난 것 중에서도 발견된 빙산 중에서도 수면 위에 있는 것만 그것만 다루고 있는 거죠.
예. 예. 그렇게 생각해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뭐 국정도 움직이고 대통령이 직접 움직이고 지금 대기업 오너하고 직접 만나는데 뭘 못하겠습니까, 거래를. 예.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되겠습니다.
네.
노르가즘의 노회찬 원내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